육만 이천 원을 내면 서울 시내 버스와 지하철을 무제한 이용할 수 있는 서울시 기후동행카드. 국내 최초의 무제한 교통권으로 오는 이십칠 일부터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국토교통부의 K-패스와 The 경기패스, 인천 아이패스는 오월 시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한 달에 열다섯 번 이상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일정 비율을 환급해주는 방식입니다. 고물가 시대에 서민 부담을 줄여준다는 취지는 좋지만 카드마다 혜택이 다르다 보니 혼란스럽다는 반응이 나옵니다.
지하철 무제한으로 이용할 수 있다고 듣긴 했는데 네. 뭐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랑 어떤 게 크게 뭐 금전적으로 이득인지는 잘 모르겠어서.
시민들은 어떤 카드가 가장 유리할지 개개인의 이동 경로를 잘 따져봐야 합니다.
어떤 게 더 제가 사용하는 패턴이랑 맞는지 한번 비교해보고 사용할 것 같아요.
시민 혼란 우려가 나오자 국토부와 수도권 자치단체장들은 수도권 통합환승 할인 제도처럼 장기적으로는 통합 방안을 검토하겠다는 입장입니다.
끊임없는 통합 노력을 기울여서 그 혼란을 최소화해 나가는 노력은 계속해서 기울여 나가겠다.
다만 각 지방자치단체의 교통 시스템이 다른 만큼 완전한 통합에는 상당한 시간이 걸릴 것으로.